주방 틈새를 똑똑하게 활용하는 수납 혁신. 주방 공간의 부족함과 고정식 수납의 불편함에 고민이 많으셨죠? 하루꿈 투웨이 슬라이딩 냉장고 수납선반 자석 수납함은 냉장고 옆 틈새를 슬라이딩 방식으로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강철 철제 소재로 튼튼하게 만들어졌고 설치도 간단해서 이동이 자유롭답니다. 사용 후기를 보니 주방이 깔끔해졌다고 하시더군요. 사용자분들 모두 공간 활용이 아주 효과적이라 하셨어요. 하루꿈 슬라이딩 선반으로 주방 공간을 혁신해보세요. 냉장고 옆 공간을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비법. 냉장고 옆에 빈 공간 그냥 두기 아까우시죠? 수납 부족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 냉장고 자석 선반으로 옆 공간을 알차게 활용해보세요. 슬라이딩 선반형 디자인 덕분에 필요한 물건을 손쉽게 찾을 수 있고 깔끔한 화이트 색상은 어떤 주방과도 조화를 이룬답니다. 이 제품 사용 후 깔끔한 주방에 물건이 잘 정리되어 만족도가 높아졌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냉장고 옆 공간 정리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입니다. 틈새 공간 유용하게 활용해보세요. 수납 공간이 부족한 집이라면 자석 선반으로 해결해보세요. 오하정 세탁기 냉장고 틈새 자석 선반 두 개 세트는 세탁기와 냉장고 주변에 자주 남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강력한 자석 덕분에 설치가 간편하며 후크를 활용해 다양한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답니다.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아주 편리하죠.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공간을 절약하면서 물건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틈새 공간의 혁신적인 해결책 오하정 자석 선반으로 해보세요.